이번 달 펜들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떤 코인들이 신규 상장에 급등 랠리를 이어갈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펜들이 상장되었던 이유를 보면 다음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될 코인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펜들은 이더리움 기반의 DeFi 프로토콜로 이자를 주는 staking 플랫폼의 수익률이 뛰어납니다. 예치자산이 올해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펜들의 성장성을 눈여겨본 비트코인 예언의 신 아서헤이즈는 55만 달러 상당의 펜들코인을 최근 매수했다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목해야 할 코인으로 펜들을 여러 번 본인 계정에 추천을 하기도 했었죠. 펜들은 이후 단기간에 550%라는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었습니다. 아서헤이즈는 펜들 투자로 단기간에 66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펜들은 RWA 대장인 온도파이낸스와 RWA 협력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RWA는 주식, 부동산 등의 실물자산을 블록체인상에 등록해 코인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최근 골드만삭스도 블랙록에 이어 RWA 시장에 진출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최근 실물자산을 토큰화하는 상품 3종을 출시했고 1,600억 원 규모의 채권을 토큰화해 판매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 결제 시간과 비용을 크게 단축했다고 골드만삭스는 발표를 했습니다. 따라서 업비트에서도 RWA 시장을 주도하는 코인이 원화마켓에 상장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오늘은 상장 가능성이 임박한 코인 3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은 엑셀라입니다. 엑셀라는 RWA meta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cross chain입니다. 서로 다른 블록체인 사이에 실물 자산을 옮길 수 있도록 연계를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엑셀라는 리플과 RWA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파트너십 관계에 있는 RWA 대장 코인인 온도파이낸스와도 협력 중입니다. 세계 최대 투자은행인 JP모건과 자산 토큰화 프로젝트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대표은행인 시티은행과 독일 최대 은행인 도이치뱅크와도 엑셀라는 RWA에 대한 공동 보고서를 발표했었습니다. 그리고 엑셀라는 현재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화마켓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다른 RWA 코인보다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 가능성이 있는 코인은 바로 에테나입니다. 에테나는 스테이블 코인 USDE의 발행사인 에테나 랩스에서 출시한 토큰으로 델파이 랩스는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E를 테더와 USDC에 이어 스테이블 코인 3대장 자리에 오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연이율이 수십 퍼센트를 육박하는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편 비트코인 억만장자 아서헤이즈는 스테이블 1위인 테더도 뛰어넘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에 대한 담보로 이더리움과 미국 국채 외에 최근 비트코인과 솔라나를 담보에 추가하면서 USDE의 안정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출시한 RWA 펀드인 비들에도 투자를 제안했었습니다. 그리고 코인 예언의 신 아서헤이즈는 에테나가 RWA와 DeFi 생태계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투자자들은 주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업비트 원화 상장이 임박한 세 번째 히든코인은 네덜란드에서 토큰 증권 거래소를 출범했고 이탈리아 채권을 토큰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후 이 히든코인의 창시자는 SNS를 통해 채권 토큰으로 벌어들인 수익을 이 히든코인 홀더와 staking 이용자들에게 분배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업비트에 얼마 전 상장한 블라스트는 RWA로 얻은 수익을 체인 내의 자산을 보유하기만 해도 staking 이자 수익을 제공하는 부분과 히든코인의 수익 배분은 상당히 방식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든코인은 최근 업비트 등의 한국 진출을 위해 한국 디스코드 커뮤니티도 개설해 이벤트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업비트 상장이 임박했음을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바인데요. 그리고 이 히든코인은 바이낸스, 게이트아이오, 후오비, 비트겟 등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업비트 원화마켓의 상장 소식이 전해지면 기존 상장되었던 거래소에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리 선취매 해놓고 상장 소식이 들리면 익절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과 업비트 RWA 메시지 남겨주시면 업비트 상장이 임박한 RWA 유망코인 종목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